안녕하세요. beadscity입니다. 오늘은 작은 입체 거북이를 만들어 왔어요. 거북이는 우리나라에서 좋은 상징으로 많이 나타나죠. 장수의 상징이기도 하고 전래 동화 속에서도 좋은 캐릭터로 나오기도 하니까요. 이 거북이를 황금색 비즈로 만들면 황금 거북이가 내 손에. 귀엽고 의미도 좋은 거북이 만들어 볼까요? 비즈를 놓아봅시다. 거북이는 작기도 하고 조립도 쉬워서 조각수도 11조각밖에 안 되어서 금방금방 할 수 있답니다. 조립을 해봅시다. 2번 조각의 가운데로 1번 조각을 끼워줍니다. 3번 조각은 그 아래로 끼워주고요. 그 아래로 4번 조각을 끼워 거북이 배 부분을 만들어줍니다. 5번 조각은 뒤쪽 엉덩이 부분에 조립해주고 6번, 7번 조각은 양쪽으로 조립해주세요. 8번 조각은 위쪽으로 끼우고 9번 조각도 그 위로 끼워 등껍질을 마무리해줍니다. 10번, 11번 조각을 양쪽 옆구리에 끼우면 귀여운 거북이 한 마리가 완성됩니다. 크기는 어른 손바닥보다 작은 사이즈라 등껍질 무늬는 따로 없어요. 그래도 딱 거북이처럼 보이죠? 귀여운 거북이 만들기 도안은 설명란의 링크로 들어가시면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.